이동, 지금 평행이동 먼저 하고 있어요. 평행이동. 평행이동은 첫 번째 두 가지를 생각하는데 점을 이동하는 것과 도형, 직선, 뭐라고 그래요? 그래프? 그래프를 이동하는 겁니다. 그래프 자체는 식이고요. 점은 좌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점을 좌표를 이동할 때는 간단하게 생각해. 우리가 어, x, y를 x축 방향으로 x축 방향으로 a만큼, y축 방향으로 b만큼 이동을 했다. 그러면요, 얘는 무조건 이동을 했으니까 x 플러스 a, y 플러스 b 이렇게 돼요. 근데 여기서 문제가 이렇게 단순하게 나오지 않고 문장에서 x축 방향으로 양의 방향으로 a만큼이라던가 뭐 이 주어진 b 자체가 마이너스 이라던가 이렇게 될 때가 있잖아요. 무조건 그러면 y 마이너스 이에서 얘는 y 마이너스 이 쓰면 되고요. x축 플러스 a니까 얘는 그냥 x 플러스 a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이제 그래프에서는 식을 쓸 때 바꿔서 쓴다고 했지? 그래서 만약에 뭐 아까 쓰던 거 다시 하면 엠엑스, 그래서 x, 어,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이만큼 이동을 했다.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이동을 했다. 쓰면 어, y 대신에 y 플러스 삼을 쓰시면 되고요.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이를 써서 이렇게 식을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어? 부호가 바뀐다는 거 기억하시면 돼요. 이게 평행이동. 자, 그러니까 점을 이동할 때는 그냥 좌표는 그냥 가서 그대로, 그대로 더해, 더하거나 빼면 되는데 그래프 식 자체를 바꿀 때는 이런 식으로 부호를 반대로 넣어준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돼요. 중학교 때 했지? 한번. 자, 이번엔 대칭이동이라는 걸 하겠어요. 대칭이동. 대칭이동의 종류는요, 처음에 쉬운 것부터 시작하면 축, 축에 대한 대칭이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좀 어려운 거, 점, 그 다음에 직선의 단계로 갑니다. 축, 점, 직선 이렇게 대칭이동한 종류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요. 축은 우리가 배우는 축은 두 개밖에 없어. X축, Y축밖에 없어. X축에 대한 대칭이동. 이건 옛날에 했었지. 얘는 A, B라고 하면 얘를 X축으로 대칭이동하면 뭐가 나와? 네, A, 마이너스 B. 이쪽 Y축으로 대칭이동하면 뭐가 나와? 네, 마이너스 A, B. 또 얘를 다시 이쪽으로 이동한 게 얘를 아니, 일단 얘 대칭이동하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가 나와. 근데 얘를 한 번, 한 번 한 것은요, 이 원, 원점을 중심으로 대칭이동한 것과 똑같아요. 그죠? 원점을 중심으로 대칭이동한 것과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일단 축 대칭이동은 반대 X, Y 부호가 부호가 바뀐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부호 변경.
하겠어요. 그러니까 X축을 중심으로 하면 Y의 부호가, Y축을 중심으로 하면 X 좌표의 부호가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이렇게 갔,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Y축을 중심으로 해서 X가 바뀐 거죠. 이렇게 해서 X축을 중심으로 했으니까 Y가 이렇게 바뀐 거예요. 부호가 반대되는 게 바뀐다라고 생각합니다. 잘 보시면요, 얘는 원점을 중심으로 점대칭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점대칭의 개념은 뭐냐면 얘랑 얘는 둘이 합치면 얘가 중간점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점대칭은요, 중점. 점대칭 중점이다. 그러니까 대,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대칭점, 대칭의 뭐라고 그러지? 기준이 되는 어, 말이 왜 생각이 안 나. 요 점이 중점인 거예요. 그래서 어, 대칭의 기준이 되는 되는 점이 어, 원래 점과 대칭된 점이 중점이다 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얘와 얘를 더해서 이분의 일로 나눈 것, 얘와 얘를 이분의 일로 더해서 이분의 일로 나눈 것이 이 중점, 대칭 기준이 되는 점이다. 이해됐지? 아, 아는데 네. 다들 이해 안 되는 표정. 뭐 그럼 샘플로 뭐 하나겠어요. 그럼 내가 그래서 이 점과 이 점을 이렇게 딱, 어, 이 점을 다른 한 점을 기준으로 대칭 이동을 한다고 쳐봐요. 그럼 얘는 뭐 대략 좀 쉽게 해서 얘는 사 콤마 사, 얘는 어, 삼 콤마 이, 삼 콤마 이를 잡았어요. 그러니까 사 콤마 사를 삼 콤마 이를 기준으로 대칭한다. 그러면 내가 선을 이렇게 그어. 그래서 요 길이와 똑같은 길이만큼 점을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중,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똑같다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여기 새롭게 나오는 A, B의 사 콤마 사와 A, B의 중간점은 삼 콤마 이가 됩니다. 어? 그런 식으로 계산을 하는 거야. 그래서 사 더하기 A를 이로 나눈 것이 삼이고요. 그 다음에 사 더하기 삼을 이로 나눈 것이 이다. 이게 X좌표, 요게 X좌표, 요게 Y. 뭐 이런 식으로 해서 A, B를 구한다, 구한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네. 자, 직선에 대해서 대칭한 건요, 우리가 옛날에 한번 배웠어요. 얘는 보통 뭐 했냐면 이렇게 해서 Y는 X, 여기에 대칭을 하면 어떻게 돼요? 호준아, 이거 배우지 않았어? Y는 X선에 대칭 이동한다. 음, 좀 중요한 거 밑에다 다시 한번 옆에다 드릴게요.
이렇게 되면 요 점을 얘한테 대칭 이동하면 딱 봐도 어, 건너가면 되잖아. 요 점 이렇게 건너가면 되겠다. 이런 생각. 그러면 요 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a, b라고 하면 이게 y는 x야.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이게 b, a로 바뀌어. 보통 y는 x 대칭 이렇게 돼. 지금 배우지 않았어요? 보통 이렇게 바뀌어요. 그래서 직선의 대칭은요 이렇게 돼. 음, 얘도 엄밀히 따지면 이렇게 했을 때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아요. 그죠? 그래서 중점이 요 직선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점이 어, 직선은 중, 직선 위에 중점이 있어요. 네, 두 점이, 두 점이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해는 하고 문제는 딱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요. 여기선 한 가지만 더 생각할 수 있는데요. 우리가 왜 이렇게 선을 그었냐면 사실 요 두 점을 이렇게 이으면 또 다른 직선의 방정식이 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럼 이 직선은요. 원래 직선과 수직으로 항상 만나게 돼요. 다시 어떤 직선이 있어요. 이건 지금 y는 x지만 뭐 이런 직선이 있다고 이런, 이런 직선이 있다고 해봐요. 그럼 여기 있는 한 점이 있어. 그럼 얘와 얘가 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한 어떤 점을 구하라. 그럼 내가 대략 요 수직으로 이렇게 점을 그어서 요만큼 더 간 여기 x점을 이렇게 찾는다고 해봐요. 그럼 요 점과 요 점을 이렇게 선으로 잇잖아? 그럼 얘는 반드시 수직으로 만나게 돼요. 이런 성질을 가지고 보통 우리가 두 직선이 수직으로 만날 때 기울기가 무슨 관계 있어요?
마이너스 일.
뭘 곱하면? 네, 곱하면. 그래서 A, 얘는 A prime이라고 했을 때 A 곱하기 A prime은 마이너스 일의 관계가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걸 찾게 됩니다. 네, 이게 점, 이게 대칭 이동에 대한 기본 개념이에요.